안녕!
안녕!
구독예뽀티비의 예린!
구독예뽀티비의 부원입니다.
와! 저희가 오늘은 바로바로 짠!
짠! 삼겹살 젤리를 먹어볼 거예요.
젤리를 먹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
고고! 자, 먼저 여기 겉으로 보기엔 진짜 삼겹살 같아요.
여러분들은 이거 어디서 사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는 역시나 지에스 이십오에서 샀습니다.
그리고 이 칼로리는 삼백사십 칼로리입니다.
그리고 몇 그램이냐면 백십 그램, 일 인분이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절대 굽지마세요.
구우면 젤리라서 큰일 나요.
녹아요, 여러분. 이제 감사합니다로 했으니까 이제 한번 뜯어볼 거예요.
네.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오!
응.
냄새는 어, 아직 안, 어, 여기 또 뭐 테이프 같은 걸로, 아, 비닐랩으로 코팅이 되어 있네요.
아직, 아직 안 나요.
네, 냄새는 약간 딸기 맛이네요. 음, 딸기 젤리인가 봐요.
이렇게 나오네.
자, 이렇게 꺼냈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 짠!
되게 한 개는
자,
뭔가 이상한 딸기향이.
그러면 이제 비닐랩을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헉, 진짜 반짝반짝해요. 여기서 실제로 보기엔.
실제, 여러분들 실제로 보기에 진짜 삼겹살 같은데 여러분들을 보시기엔 젤리 같잖아요.
오, 우와. 음, 어이구.
오, 진짜 깜짝깜짝해요. 오, 오.
역시나 젤리라서 끈적끈적.
이렇게 붙어있는 것도 삼겹살처럼 말해주시죠. 디테일이 짱짱! 자, 먼저 한 개씩 먹어볼게요. 오,
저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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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laughs> 여기 첫 번째.
오, 오, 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얘 지금 난리 났어요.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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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잉, 쪼잉.
여기가 비계살. 그럼 먹어볼게요, 이제.
비계살.
음, 딸기 맛이네요.
음,
음, 근데 이게 진짜로 맛있고 소리가 진짜로 좋아요.
식감이냐면요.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소리 잘 들어보세요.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음?
말을 하자면, 근데 왜 이렇게 토할 것 같지? 먹어볼게요, 다시.
맛없어? 나 맛있는데.
딸기만 먹어볼게요.
저는 여기 비계살.
음!
비계살은 따로 그냥 맛은 안 나고 달달한 거? 그러면 이제 빨간색 부위를.
역시 빨간색 부위가 맛있네요.
음! 역시나 빨간색 부위는 예상대로 딸기 맛이네요.
아, 저는 근데
얘는 아마 딸, 빨간색이 맛있나봐요. 지금 빨간색만 싹싹 긁어 먹고 있어요.
이 하얀색이 뭔가 제가 싫어하는 맛이에요.
음, 되게 탱탱해요. 안 끊어지죠? 이거 봐요.
음, 판, 판셀이야.
오, 오,
짱짱! 여러분들 이거 한번 사실 늘려보세요. 슬라임 같아요.
어!
<laughs>
요것 봐요. 이렇게 뜯겨졌어요. 먹어볼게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먹기 좋게 저희가 손으로 이렇게.
음,
그것도 핑크색만. <laughs>
음,
언니는 하얀색이 맛있어? 핑크색이 먹었어?
다 맛있어. 근데 이게 진짜로 맛있어서 먹고 먹어도 계속 먹고 싶을 맛이에요.
전 그렇게 먹고 싶진 않아요. 이렇게 힘들게 구해서 힘들게 구해서 이 정도 맛보기는 너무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예린이 말처럼 음, 음,
음, 나, 나
이걸 만드신 분은 진짜 대단해요.
분은 저는 지구젤리, 눈알젤리를 더 추천하고요. 그리고 이 비계살, 비계살 한번 먹어볼게요.
음, 젤리 맛이야.
아우, 딸기.
<laughs> 이제 그러면 끝내볼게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아, 잠깐만. 구독과 좋아요 킥킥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